오늘 학교는 3학년 처음 등교하는 날이다. 날 건드리는 놈들 다 부셔버릴 거야. 난 이경우니까 다 부셔버릴 거야.
너무 신내.
전혀 뭐야? 눈가를 제대로 못 뜨잖아.
뛰어가다가
이 새끼가. 오, 눈이 보였잖아.
제1호흡
돌려. <laughs> 나 이경우 질 수 없다. 징 사시. 다시 감춘다.
나도 다시 갈래.
어이, 너 학교 생활 편하게 하고 싶지 않은 거야?
그렇다면 나는?
안 되겠다. 너. <laughs> 나 이경우 쫄지 않는다. 너. 나에게 침 뱉는 여잔 네가 15번째야.
바람처럼 스쳐가는.
뒤에 타. 하지마 원해와.
에이! 할머니도 사랑해요. 다 같이 할머니 아버지도 사랑해요.
사랑해.
누구도 사랑해?
나보다 사랑해.
아니, 엄마도 사랑해. 에, 엄마 미안해. 아침밥 안 먹어서. 엄마 미안해. 유산균 안 먹어서. 다 같이 따라와. Follow me. DDC의 세계를 보여주겠어.
경찰. 엄마가 집에 와서 밥 먹으래. 오늘 김치찌개 끓여놨다고 밥 먹으래.
밀어줄게 뒤에서.
이거 가져가도 되는 거 맞아?
가져가도 돼.
끝.